때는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어느 날이었어.
마가레탈로호라는 배가 있었어. 근데 그 배가 바다 한가운데쯤 도착했을 무렵 저기 멀리서 배 한 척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마가레탈로호는 확성기를 켜고 크게 말했어. 거기 누구 있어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하지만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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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마가레탈라호는 그 배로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지. 근데 어디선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약간 한 번도 맡아본 적 없는 심한 악취가 나는 거야. 근데 점점 다가갈수록 악취가 심해져만 갔어. 위에는 아무도 없고 나무 판자들은 썩어 문드러져 있는데 선원들은 궁금해서 그 배에 올라탔지. 그리고 선장실에 도착했을 쯤이었어. 어두깜깜해서 앞이 보이지 않았는데 그때 발에 탁 무언가 걸린 거야. 그래서 촛불을 켜고 보니 그거는 바로 사람의 해골이었어.
아, 무서워.
그러던 중 선원 한 명이 차, 책상 위에서 노트 세 권을 발견해. 그 노트는 항해일지였는데 선원은 궁금해서 한번 읽어봤지. 한번 읽어볼래?
십이월 오일 배가 출항했다. 열두 명의 어부를 싣고. 십이월 육일 오전 모모코 항이라는 곳에 도착. 선장의 엔진에서 이상한 불의 기름 소리가 들려서 정지했음.
십이월 칠일 오후 출발 백 킬로미터 정도 갈 때쯤 서쪽에서 바람이 불었다. 바람은 점점 미친 듯이 세졌다.
어, 저기 바람이 너무 많이
바람 때문에 길을 잃었, 잃었다. 십이월 십이일 엔진이 끊어졌다.
아, 얘 왜 이래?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돛을 감아 올렸다.
어쩔 수 없이 엔진이 망가졌으니 돛을 올려라!
서풍에 배를 맡긴 바람이 불어 주변에 배가 없다. 하지만 식량 사 개월치 있으니 버틸 수는 있을 것이다.
십이월 십오일 북서쪽으로 배 한 척이 왔다. 구조 요청을 했지만 그냥 가버렸다. 십이월 이십육일 어떤 노력을 해도 배는 움직이지 않는다. 바람은 계속해서 서쪽을 향했다.
일월 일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는 가족을 그리워합니다. 결혼을 안 한 선원들은 다행이지만 자식과 아내가 있는 선원들은 안타깝기 뿐이네요. 이월 십칠일 드디어 음식이 바닥났습니다.
삼월 칠일 첫 번째 희생자가 났다. 기관장 호소 텐지도로는
첫눈이 보고 싶어.
결국 쓰러져 죽었다. 삼월 구일 상어같이 큰 녀석이 하나 잡혔지만 나오에 조지는 먹을 기력도 없이 소착해서 죽었다.
삼월 십오일 항해일지를 써왔던 이자와 히로시, 히로시가 영사했다. 이제부터 하츠모노 켄토스케가 대신 부수장이다. 삼월 이십칠일 테라다 하츠코조와 요코타 요코스케가 갑자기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다. 후지산, 후지산이 보여. 우리는 미국으로 갈 필요가 없어졌어. 무지개도 있어. 광기를 보였고 갑판을 바닥에서 갉아먹다 죽었다. 우린 말, 말릴 힘도 없었다.
삼월 이십구일 바람은 한마리를 요시다 토키치가 낚은 것을 보던 미츠카 겐키치가 돌변했고 도끼를 들어올려 토키치의 머리를 난도질했다. 하지만 우린 말릴 기력이 없어 지켜보기만 했다. 사월 사일 선장이 새를 빠르게 낚아챘다. 남은 선원들이 개미떼처럼 몰려와 선체를 뜯어먹기 시작했다. 가르치를 당한다.
사월 육일 치치토라치가 사망했다. 우리는 슬플 기미도 없이 그냥 주저앉을 뿐이다. 사월 십칠일 사와야마 카츠도가 선원실에서 광분하여 사체를 조각냈다. 인육을 먹을 기억이라도 남아있으면 다행이다.
오월 육일 막 무키 선장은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병이 심해졌다. 선원 열두 명 중 살아남은 건 나와 선장뿐.
오월 십일일 북서풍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배는 그저 돈다. 죽었던 동료의 시체는 흐물흐물 녹아 시체만 남아있다. 나도 이 세상과 작별을 고해야겠다.
항해일지는 여기서 끝이 났어. 하지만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한 가지 있는데 바로 항해일지에 적혀져 있던 죽었던 사람은 총 아홉 명, 그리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있던 사람은 총 두 명이야. 나중엔 죽었지만. 하지만 아홉 명과 두 명을 더하면 모두 열한 명인데 이 배에 탄 사람은 열두 명이었어. 그러면 마지막 한 명은 어디로 간 걸까?
먹고 싶어. 내가 등가죽에 달라붙을 것 같은.
좀 더 큰 소리로 말하면 안 돼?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빨리. 시작. 소리 이거 없다.
응.
자, 이제 인육, 인육, 인육 먹으세요. 안녕냥냥 끝.
다랑어를 잡았어.
저기 어, 후지 후지산이 보여. 우리 미국으로 갈 필요가 없어졌어.
어, 저기 무지다, 무지개도 보여.
무지산은 뭐니? 너도 죽으라고. 너도 죽어. 너도 죽어.
아니, 카메라.
됐어?